오늘은 어, 풀빌라 가기 전날이고요. 이제 펜션 가서 먹을 음식들 사러 가고 있습니다. 요렇게 담아갑니다. 나머지는 이미 다 사놨어요. 저희 풀빌라 펜션입니다. 여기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냥 깔끔깔끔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냉장고 있고 쓰레기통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커피포트도 있고 여기 그리고 화장대랑 밑에 이불 있고요. 여기 이렇게 침대 있고 어머, 여기도 이렇게 뭐가 있구나. 이런 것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오. 반쯤 타고 있으니까 더 따뜻해? 어, 파인애플 뜯어서 가져오진 않았네.
돈 뜯어도 돼.
음. 집게로 안 해, 아빠?
어.
<laughs> 전복까지.
없어지는 거야. 내가
반짝반짝 더 예쁘다, 이거.
어, 와, 진짜 예쁘다.
저기 우리 어피치도 저렇게 있고. 가기 전에 아쉬워서 이렇게 한번. 자연에서 수영하는 느낌?
저기가 다 계곡인 것 같더라고요. 이거 밤인가? 이게? 이거 밤인 것 같죠, 여러분? 밤인 것 같아. 신기하다. 아빠가 맛있다고 한 여기 음식점. 어. 이제 빵을 먹으러 이렇게 예쁜 카페에 왔습니다. 이제 맞점을 했으니까 빵을 먹어봅시다.
와.
어, 먹방 합시다, 이제.